살아있는 권력과 제 식구를 향해서만 팔이 안으로 굽는 불공정 수사, 바로 윤석열 검찰의 민낯입니다. 곽상도 전 의원의 오십억 뇌물 무죄 판결의 충격은 좀처럼 가실 줄 모릅니다. 오 년 십 개월 근무한 연봉 사천만 원의 대리가 오십억 원의 퇴직금을 받았습니다. 통상 같은 근속연수가 받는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백만 원의 이백 배가 넘는 금액입니다. 윤석열 검찰의 선택적 부실 수사에 퇴직금 오십억 원을 받으려면 천이백 년을 일해야 한다. 증여세 한 푼 없는 신종 상속 꼼수를 검찰이 순순히 용인했다는 국민의 한탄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오십억 클럽은 전직 고위 판검사들이 다수 연루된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국회에서 공개된 지 벌써 일 년여가 훌쩍 지났지만 윤석열 검찰은 오십억 클럽에 대해 철저히 외면해왔습니다. 뇌물의 수사는 돈 흐름만 정확히 따라가면 됩니다. 게다가 분명하게 이름이 등장하고 퇴직금뿐 아니라 대장동 아파트 특혜 분양, 이자 없이 빌린 오십억 원 등 혐의가 넘쳐납니다. 하지만 딱 걸린 곽 전 의원을 제외하면 관련 수사는 아예 전무하다시피 합니다. 오십억 클럽 특검이 불가피한 이유를 검찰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대장동 개발에 처음부터 수익 배분의 종착지까지 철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특검을 통해 반드시 국민 앞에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김건희 방탄을 자처하는 주가 조작 의혹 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재판부는 일 심 판결에서 김건희 여사 계좌를 통해 통정매매, 가장매매가 이루어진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 필요성을 분명하게 제시한 셈입니다. 아무리 대통령실이 계좌는 활용했지만 주가 조작엔 가담하지 않았다라며 검찰에 가이드라인을 주고 진상을 은폐하려 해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 년 넘게 수사하고도 가담 사실을 특정할 내용이 없었다는 주장은 구체적 사실을 뭉개기 위한 억지일 뿐더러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졌을 때나 가능한 주장입니다. 대통령실은 더 이상 김건희 여사 변호인단 노릇을 그만두어야 합니다. 정의당 이정미 대표가 검찰한테 어제까지 입장을 밝히라고 했지만 윤석열 검찰의 김건희 여사 조사 계획은 오리무중입니다.
대통령실 지침만 따르는 김건희 방탄 검찰에게 정의당은 아직 어떤 기대가 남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수사 촉구에도 아직 항소조차 않는 검찰입니다. 국민특검을 통해 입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특검에 힘을 모아 동참하는 것이야말로 진실규명을 위한 가장 빠른 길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월 난방비 폭탄 고지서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일월 난방비 폭탄에 집집마다 온갖 방법을 동원해 최대한 아꼈지만 결국 이월 고지서를 받아든 시민들은 아연실색입니다. 아홉 평 원룸이 이십만 원을 넘어섰고 서울의 한 목욕탕은 가스요금이 팔백구십만 원으로 작년에 두 배가 나왔다고 합니다. 국민이 체감하는 난방비 고통이 가히 재난 수준입니다. 계속 오르는 물가, 각종 공공요금의 인상, 고금리 기조에 두 배 이상 오른 대출 이자까지 국민 시름만 깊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중산층과 서민의 난방비 경감 적극 검토 지시는 희망 고문일 뿐이었습니다. 어제 비상경제 민생회의에서 정부가 발책하, 발표한 대책 어디에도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 난방비 지원 대책은 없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지시한 중산층 지원 대책이 아예 사라진 것입니다. 그래놓고 케이티엑스 요금, 고속도로비, 수도요금 등 일부 요금 동결을 대책이라며 내놓았습니다. 이마저도 상반기 동결이라는데 결국 잠깐 미뤘다가 하반기에 올리겠다는 것입니다. 당장 국민이 고통받고 있는 전기, 가스 요금 동결은 빠졌습니다. 애초에 윤석열 정부가 민생에 대한 깊은 고민이 없으니 대책은 하나같이 생색내기, 미봉책에 불과합니다. 재정 투입 규모 또한 크지 않아 국민 체감조차 쉽지 않아 보입니다. 정부의 안일하고 무능한 민생 대책이 국민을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지금은 당면한 국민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줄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민주당이 제안한 삼십조 원 긴급 민생 프로젝트, 특히 칠조 이천억 원의 에너지 물가 지원금을 적극 검토할 때입니다. 정부의 느긋함, 안일함은 결국 국민 분노로 되돌아, 되돌아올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민생 최우선의 태도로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에 나서기를 촉구합니다. 어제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법안 소위에서는 노조활동보장법이 의결됐습니다. 입법의 절차도 필요성과 내용도 정당하고 합리적이건만 무조건 반대만 외친 국민의힘은 표결을 하고선 퇴장했습니다. 소위를 통과한 노조법 개정안은 우리 헌법에 보장된 노동자들의 기본권이 과도한 손배소 남발로 침해받지 않도록 하는 게 골자입니다.
대법원은 지난 이천십 년 삼월 노동조합법상의 사용자에는 근로자와의 사이에 사용 종속 관계가 있는 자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노동 조건에 관하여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지배 결정할 수 있는 지위에 있는 자도 포함된다라고 판시했습니다. 선판결 후 입법은 과거 근로기준법 개정 등에서도 적용된 사례가 많습니다. 이러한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하여 법안의 문구를 판결문 그대로 반영한 것입니다. 또한 쟁의행위로 인한 거액의 손해배상 소송 및 가압류가 헌법상 보장된 노동 삼 권을 위축시키고 근로자와 그 가족의 생존권을 위협하여 심각한 경제적 고통에 직면하게 하며 정신적 우울로 인한 자살 등 심각한 사회적 문제를 야기하고 있어 이를 법률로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국가인권위원회의 권고 의견에 따른 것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과 노조법 취지를 살리고 사법부와 국가인권위의 판단까지 존중한 노조활동보장법에 국민의힘도 협조해야 합니다. 슈퍼 대기업 감세, 슈퍼 대기업 감세는 쏜살 같더니 헌법상 권리인 노동기본권 강화는 이토록 무시한다면 이 정부의 형평성을 누가 신뢰하겠습니까? 쌍용차, 코레일, 작년 대우조선 해양 사태 등 과도한 손배소 남발이 사회적 문제로 떠오를 때마다 입법 논의를 해왔지만 매번 흐지부지로 끝났습니다. 이번이야말로, 이번에야말로 국회가 결론을 내야 할 때입니다. 민주당은 국회법 절차에 따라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을 처리하고 남은 민생경제 입법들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